Shadow Crusher는 어둠이 아니라 밝은 전장의 아침 속에서 진짜 힘을 보여준다. 해가 떠오르는 순간 전장은 조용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곧 폭발할 ताकत छिपी होती है. Shadow Crusher는 단순한 전차가 아니다. 이것은 기술, 강철, 그리고 전략의 완벽한 조합이다. 두꺼운 장갑은 적의 공격을 막아내고 강력한 주포는 한 발로 전장의 균형을 무너뜨린다. 밝은 햇빛 아래서 빛나는 강철 바디는 이 전차가 얼마나 정밀하게 설계되었는지를 보여준다. 엔진의 진동, 궤도의 움직임, 모든 것은 전투를 위해 만들어졌다. 현대 전쟁에서 전차는 단순히 움직이는 무기가 아니다. 정보를 분석하고 상황을 판단하며 순식간에 결정을 내리는 전장의 두뇌다. Shadow Crusher는 최신 센서와 시스템을 통해 적보다 먼저 보고 먼저 움직인다. 아침의 전장은 속임수가 없다. 모든 것이 드러난다. 그럼에도 Shadow Crusher는 두려움 없이 전진한다. 강력한 화력과 완벽한 방어력은 적에게 선택지를 남기지 않는다. 사막이든 평원이든 도시 외곽이든 넓은 전장이든 Shadow Crusher는 지형을 가리지 않는다. 무거운 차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기동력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 이 전차의 진짜 힘은 단순한 파괴력이 아니다. 그것은 심리적 압박이다. 멀리서 들려오는 엔진 소리만으로도 적은 이미 패배를 느낀다. Shadow Crusher는 미래 전쟁을 상징한다. 인공지능 기술, 정밀 타격 시스템, 그리고 인간과 기계의 완벽한 협력, 이 모든 것이 하나로 결합되어 전장의 새로운 기준을 만든다. 전쟁은 계속 변화하고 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변하지 않는다. 강력한 힘은 언제나 전장의 중심에 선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Shadow Crusher가 있다. 이 채널은 단순한 영상 채널이 아니다. 이곳은 현대 전쟁 기술과